케이팝의 새로운 얼굴로 떠오르고 있는 하이브의 신인 걸그룹 뉴진스는 그들의 청량한 비주얼과 독특한 배경 덕분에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들은 데뷔 이후 발표한 수많은 곡들로 이미 굳건한 팬층을 확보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뉴진스의 멤버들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재능과 무대 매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신선한 모습은 팬들에게 신기함과 경이로움을 안겨주고 있으며 동시에 하이브의 그룹 스타일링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하이브 레이블즈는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총 여덟 개의 새로운 그룹을 데뷔시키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중 뉴진스는 그 첫 발을 내디딘 그룹으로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이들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케이팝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뉴진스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들이 앞으로 펼쳐질 무수한 가능성과 도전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전 세계 팬들과 관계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하이브의 신인 걸그룹 뉴진스는 이미 같은 소속사의 다른 걸그룹이 세운 신인 기록을 깨뜨리며 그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르세라핌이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뉴진스가 연습생 생활부터 데뷔까지 어떻게 결성되고 발굴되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뉴진스는 하이브 레이블의 어도어에 소속된 오인조 걸그룹으로 지난 팔월 일일 싱글곡 쿠키로 공식 데뷔했습니다. 이들은 데뷔와 동시에 많은 주목을 받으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뉴진스의 성공은 소속사 하이브의 체계적인 트레이닝 시스템과 전략적인 마케팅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뉴진스가 데뷔 전에도 Attention, Hype Boy, Hurt와 같은 노래를 발표하며 이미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의 음악은 상큼하면서도 독특한 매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뉴진스는 멤버 전원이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할 수 있는 최초의 케이팝 그룹일지도 모릅니다. 이는 글로벌 팬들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더 넓은 무대로 나아가는 데 큰 장점이 되고 있습니다. 뉴진스는 이름에 두 가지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 데님 청바지는 시대를 초월한 의류로 여겨지며 뉴진스는 이 세대의 음악에 이런 시대를 초월한 매력을 담고자 합니다. 둘째, new gene, new 유전자라는 말장난을 통해 이들 소녀들이 새로운 유형의 아이돌임을 암시합니다. 이러한 의미를 담아 뉴진스는 앞으로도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과 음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뉴진스는 이름뿐만 아니라 그들의 음악으로도 현재 케이팝 내 다른 그룹들 사이에서 단연 돋보이는 존재입니다. 그들의 음악은 매우 상쾌하고 신선한 느낌을 주며 이는 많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뉴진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그룹의 평균 연령이 십육 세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과 무대 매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뉴진스는 그들의 독창적인 음악과 매력으로 케이팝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뉴진스의 한 멤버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시작됐을 당시 자신이 아직 초등학생이었다고 말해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많은 이들은 자신이 늙었다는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 뉴진스는 이렇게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즉각적인 명성과 성공을 거두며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뉴진스는 그들의 젊음과 신선한 음악으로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특히 뉴진스는 선배 그룹 르세라핌에 이어 자칭 미니 앨범을 발매하며 걸그룹 초동 판매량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하루 만에 이십육만 이천 장 이상이 팔리며 새로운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이전 기록 보유자인 르세라핌은 하루 만에 십칠만 육천 장을 팔아 뉴진스가 등장하기 전까지 불과 삼 개월 동안만 이 기록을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뉴진스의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이천사 년 대한민국 강원도에서 태어난 민지는 오늘날 케이팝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과거 하이브가 빅히트로 불리던 시절, 그들은 새로운 걸그룹을 결성하기 위해 글로벌 오디션을 발표했습니다. 이 오디션에서 민지가 등장하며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민지는 글로벌 오디션의 얼굴로 여러 홍보 영상에 출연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녀는 뉴진스의 첫 번째 고려 대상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 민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하이브 소속의 또 다른 레이블인 소스뮤직에 합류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연습생 생활은 소스뮤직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민지는 소스뮤직 연습생이 되기 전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소속 연습생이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민지가 뉴진스의 중요한 멤버로 성장하게 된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경험과 노력은 오늘날의 민지를 만들었으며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더 많은 가능성이 기대됩니다. 소스뮤직 연습생 시절 민지는 방탄소년단의 춤을 허락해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했습니다. 그러던 중 민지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창업자로부터 엄청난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는 개인적으로 민지를 영입하고 그녀의 부모에게 연락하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합류하면 다가오는 걸그룹의 센터 역할을 보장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는 민지에게 큰 기회처럼 보였지만 그녀는 하이브에 머물기로 결정했습니다. 민지는 영어를 할 수 있지만 아직 그 능력을 실제로 보여줄 기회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영어 능력은 의심할 여지 없이 큰 자산입니다. 이번에 데뷔한 신인 걸그룹 뉴진스에서 민지는 리더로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호주 멜버른에서 태어난 하니는 부모님이 베트남계인 독특한 배경을 가진 케이팝 아이돌입니다. 이는 케이팝에서 매우 드문 사례로 대부분의 아이돌은 일본, 중국, 태국 출신이거나 이들 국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케이팝 역사상 베트남 출신 아이돌은 매우 드물며 인기 그룹이나 대형 기획사 출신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하니는 한국어, 베트남어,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언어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녀는 호주에서 태어나 자랐으며 멜버른에 기반을 둔 아미나라는 댄스 크루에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 댄스 크루는 K-팝 댄스 커버를 선보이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하니는 글로벌 오디션에 지원하여 합격했습니다. 그때부터 하니는 한국에서 아이돌이 되기 위한 훈련을 시작했고 이 년 반 만에 뉴진스와 함께 하이브 레이블 소속으로 데뷔한 최초의 베트남 아이돌이 되었습니다. 또한 하니는 뉴진스의 히트곡 하이프 보이의 작사에도 참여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하니가 K-팝 아이돌로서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녀의 다재다능한 언어 능력과 다양한 경험은 앞으로의 활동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니의 활약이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그녀의 독특한 배경과 뛰어난 재능 덕분입니다. 이천오 년 호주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다니엘은 어린 시절부터 두 문화의 영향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칠 세 때부터 한국에서 아동 모델로 활동을 시작해 많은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양국을 오가며 활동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다니엘에게 다채로운 문화적 배경과 독특한 감각을 심어주었습니다. 다니엘은 십사 세의 하이브의 글로벌 오디션에 합격하면서 K-팝의 세계로 발을 들였습니다. 이 년 만에 연습생 생활 끝에 뉴진스로 데뷔하게 되었으며 그녀의 노력과 열정은 데뷔와 동시에 빛을 발했습니다. 뉴진스의 데뷔곡 Attention에는 다니엘의 공동 작곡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춤과 노래만 잘하는 아이돌이 아니라 음악적 재능까지 겸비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뉴진스는 아직 젊은 그룹이지만 그들의 특별한 재능과 잠재력은 이미 K-팝 팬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다니엘과 뉴진스 멤버들은 스스로 가사를 쓰고 곡을 만드는 능력을 지니고 있어 이는 그들의 큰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통해 다니엘이 어떻게 K-팝 아이돌로 성장해왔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특별한 배경과 뛰어난 재능은 뉴진스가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빛날 수 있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혜린은 이천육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데뷔 전 활동에 대해서는 많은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뛰어난 외모와 착한 성격으로 학교 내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그녀가 K-팝 아이돌로서의 첫걸음을 내딛기 전부터 이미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십구 년 혜린은 글로벌 오디션을 통과하여 하이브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이 년 만에 연습생 생활을 거쳐 마침내 뉴진스의 일원으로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혜린의 데뷔 전 활동에 대한 정보는 제한적이지만 그녀의 잠재력과 재능은 뉴진스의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뉴진스의 멤버로서 혜린은 앞으로 많은 팬들과 소통하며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휘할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녀의 비밀스러운 매력과 잠재력은 뉴진스가 K-팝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팔 년에 태어난 해인은 뉴진스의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놀라운 경력을 자랑합니다. 많은 이들이 놀랄 만큼 해인에게 뉴진스는 첫 번째 그룹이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 해인은 고작 아홉 살의 나이에 이미 데뷔를 했습니다. 그 나이에 대부분의 아이들이 곱셈을 배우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시기임을 생각하면 더욱 경이로운 일입니다. 당시 해인은 연습과 데뷔를 동시에 소화하며 걸그룹에서 일 년 동안 활동했습니다. 이후 더 많은 유튜브 키즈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위해 그룹을 떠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해인은 미래의 레이블 동료인 투모로우 바이투게더와 함께 작업할 기회를 얻기도 했습니다.
다른 멤버들과 달리 해인은 오디션을 통해서가 아닌 캐스팅을 통해 뉴진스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해인의 다양한 경험과 능력을 엿볼 수 있게 하며 이는 앞으로 뉴진스 활동에서 큰 강점이 될 것입니다.